어서오세요. 환영합니다. 아참, 근데 여기가 어딘지는 알고 오셨나요? 이곳은 바로 타임스토어 시간가게랍니다. 아, 차차참, 제 소개가 늦었군요. 저는 이 타임스토어의 주인, 시간요정이랍니다. 시간을 과거로 되돌리기도 미래로 가기도 멈추기도 느리게도 빠르게 가기도 한다네. 이제 시간여행을 떠나볼까? 그 속에서 우리의 행복을 찾아보자. 나와 함께라면 모두 가능해. 여기는 타임스토어 시간가게. 없는 게 없다네. 너희가 필요한 시간들을 모두 만날 수 있지. 이건 모두 딱 한 번씩만 사용 가능해. 그럼 그 순간들을 만나러 가볼까?
또 발표야? 이 순간만 지나면 집으로 갈 수 있어. 시간아, 빨리 가라.
아따, 서울은 겁나 바삐요잉. 무엇이 그리 급하다고. 좀만 천천히 살면 안 돼요잉?
지금보다 미래에 난 더 유명해져 있을걸. 세상 가장 빛나는 스타는 바로 나야.
나는 과거로 시간을 되돌려서 만점 받고 1등 할 거야.
오늘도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군요. 나는요, 시간요정.
미래로 가기도 멈추기도 느리게도 빠르게 가기도 한다네.
이제 시간여행을 떠나볼까?
그 속에서 우리의 행복을 찾아보자. 나와 함께라면 모두 가능해.
여기는 타임스토어 시간 가게 없는 게 없다네. 너희가 필요한 시간들을 모두 만날 수 있지.
여기는 타임투어 시간 가게. 나에게 뭐든지 얘기해봐.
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
자자자, 어디 볼까나? 어떤 친구를 먼저 만나볼까? 똑똑해 보이는 이 친구. 참 말이 많겠군. 졸려 보이는 이 친구. 참 말이 없겠군. 까칠해 보이는 이 친구는 내가 힘들 것 같으니? 그래, 가장 무난하고 평범해 보이는 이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볼까? 틱톡톡톡 시간을 움직여라 숑숑!
시간 요정님?
안녕 친구, 난 시간 요정이야. 넌?
한한 코코.
아유 답답해. 한한한한 콩콩콩콩. 뭐라고?
한한 코 고기 코.
한 고기? 두 고기? 세 고기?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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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야?
아니요. 한 콩.
한 콩. 그래 콩. 나를 왜 불렀지?
그게 저.
아유 답답해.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말해줄래?
저는 부끄러움이 많아요. 그래서 남들 앞에 제 이야기를 잘 못해요. 그래서 시간 요정님을 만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 부끄러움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
그만! 좀 더 느리게 천천히 말해줄래?
그게 그러니까요.
너 진짜 이번 대회 지정곡을 모른다며?
야, 얘가 바보냐? 장난치는 거지.
그치, 그런 거지?
어머, 얘 표정 보니까 진짠가 보네.
어쩜 좋아, 지금이라도 빨리 연습해.
다음 한콩이 학생.
난 정말 몰랐어요. 어떻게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. 오늘처럼 이렇게 발표가 무서운 적도 없었는데.
한콩이 학생 잘 들었어요. 나가봐요.
전 아직 한마디도 부르지 않았는데요.
그럼 다시 잘할 수 있겠어요?
네, 다시 해볼게요.
심장이 쿵쾅댄다. 내 귀에 울린다. 모르겠다. 모두 기억나질 않는다. 오늘처럼 일일 발표가 무서운 적도 없었는데
수고했어요.
그날부터 무서워요. 그날부터 두려워요. 너들은 날 멍청이로 봐요. 남들 앞엔 나는 작은 공이일 뿐이야. 그 순간이 사라졌으면 해요. 모든 발표가 난 너무 싫어. 이 시간을 빨리 가게 해주세요. 그 순간이 무서워요. 그 순간이 두려워요. 모두들 날 보고 싫어해요. 더 이상 난 견딜 수가 없어. 그 눈빛들이 싫어. 시간이 빨리 갔으면 해요. 아, 더 이상 못하겠어요.
잠깐만, 그 시간들이 빨리 가면 널 사랑할 수 있는 시간도 빨라지는데?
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저는 이 순간들을 견딜 수가 없어요.
심장이 쿵쾅댄다는 건 너가 살아있다는 걸 알 수 있는 신호잖아.
심장이 쿵쾅대는 건 내가 두렵고 아프다는 신호예요.
두려워하지 마. 심장의 쿵쾅거림은 내 안에서 울린 나만의 박자야.
나만의 박자?
너의 심장 박자 소리를 드럼 소리라 생각해봐. 그 소리에 맞춰서 함께 노래해봐.
아, 내 심장 소리가 나만의 드럼 소리, 내 목소리가 최고의 멋진 연주. 느껴봐요 그 소리를, 이 소중한 시간을. 나를 사랑해주는 세상 가장 귀하고 이 아름다운 그 순간들을 이제 모두 알아요.
우와, 진짜로 멋져버렸어라.
넌 누구냐? 여긴 어떻게 들어왔냐?
저기 문 열고 들어왔단께.
여기는 시간가게지 빵집이 아닌데요.
타임스토어라고 읽고 왔어라.
아, 그랬어라.
아따, 전라도 사람이요.
너 따라하는 거요.
시간여정님 오늘 감사했습니다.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아따, 항공이님 오늘 시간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야 단께.
비용이요? 무슨 비용을?
시간을 빠르게 한 모터값, 자신감을 채워준 충전값, 심장 소리를 들려준 소리값.
아따, 그래 비용 다 짜증 엄청 없어버려라. 그 돈은 내가 멋진 노래 들은 값으로 내가 다 낼 테니 내 고민이나 들어주쇼.
네, 알겠습니다. 항공이님 안녕히 가세요. 친구들 많이 데리고 오세요.
아니 그래도
자, 그럼 우리 부자님. 아니, 빵수님? 아니, 전라도? 아따, 거시기 이름이 무엇입니까요?
이 잠이.
이자미?
아니요, 아니요. 단 잠이.
따자미?
아니요, 아니요. 단, 아따, 왜 내 말 못 알아듣는 거요?
어휴, 답답해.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말해줄 수 없나?
에휴, 다들 개택어.
뭐가?
다들 너무 급하고 빠른 걸 바라자뇨.
그게 무슨 문제가 있어?
난 좀 더 천천히 이 세상 느낌을 살고 싶어라.
일어나 밥 먹어. 누굴 닮아 게으르니 넌 늦었네.
오늘
어느 제때 등교하니?
왜 또 멍 때리니 혼자 여유로워.
우리 반 꼴등 너란 걸 알고 있니?
학원도 안 다녀, 공부도 안 해.
너랑 팀 되면 진단 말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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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가 시작돼.
하루가 너무 편한데 나 부자가 되고 말 거야.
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가 시작돼. 1분도 늦어선 안 돼. 나 부자가 될 거야. 누구보다 빠르게, 누구보다 먼저, 누구보다 더 높이 잘해내야 해. 모든 것을.
시간은 빠르게 빠르게 흘러가.
아침부터 저녁까지. 왜 우리는 자동차 바퀴처럼 쉼없이 굴러가야 하나. 편지는 휴대폰 문자보다 느리지만 그곳에 내 정성과 마음을 담아요. 자전거는 자동차보다 느리지만 따뜻한 바람을 느낄 수 있잖아요. 느려도.
느리게 살면 답답하지 않아?
급할 필요 있다요. 난 좀 더 천천히 이 세상을 느끼며 살고 싶어라.
오늘 하루 다시는 오지 않아. 조금 더 천천히 가요. 편지는 휴대폰 문자보다 느리지만 그곳에 내 정성과 마음을 담아요. 자전거는 자동차보다 느리지만 따뜻한 바람을 느낄 수 있잖아요. 느려도. 아침에 눈 뜨면 시작되는 하루를 조용히 느껴요. 어제와는 다른 분위기 다른 시간을. 아침에 눈 뜨면 시작되는 하루를 오늘도 감사해요. 새로운 시작을.
와, 이 동생 완전 마음에 든다. 내 스타일이야. 와, 이게 네 말대로 좋은 건 맞는 것 같아.
이곳은 2000년대 같은 분위기와 flex하지 않은 분위기가 타임머신은 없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과연 이런 곳에서 타임슬립은 가능할까?
에헛, 당신들은 누구죠?
전 한콩의 위대한 친구이자 가장 예쁜 친구이자 모든 어린이들의 워너비 같은 존재 너너너 아닌 노벨입니다.
저는 판사 어머니의 의사 아버지를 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데 생겨 본받아 뵐 만한 대상이라는 뜻을 가진 모범이라고 합니다.
시간 선생님 약속대로 제 친구들을 데려왔어요.
와, 한콩이 주변에 독특한 친구들이 많이 있군요.
아, 됐고 난 이 동생 완전 마음에 들어. 이 동생 내 완전 대박이었어.
아따, 그렇게 말하더니 쑥스럽단께.
왜 이 촌스러운 말투는? 왜 이건 또 빵이잖아? 난 또 클러치 가방인 줄.
별아, 처음 본 사람에게 그렇게 말하는 건 옳지 않아.
어머 콩아, 넌 눈도 없니? 봐봐, 이 촌스러운 모습에 이 동생 완전 깬다.
이 싸가지 없는 친구가 진짜로 친구라?
나? 놓으라고. 나나나나나나.
자자자, 그만! 노별이 양과 모범이 양은 저희 가게에 어쩐 일로 오셨나요?
저부터 말할게요. 저렇게 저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없는 모두들 저를 우러러볼 제 미래로 시간을 되돌려서 보여주려고요.
뭘 보여준다는 거죠?
미래 우주 대스타가 되는 제 모습을요.
아하하, 노준 대스타가 돼 있어서 친구들이 새를 산다냐? 참말로 웃겨버렸어라.
아, 시간여장님, 시간여장님 당장 제 시간을 되돌려서 제 미래로 가주세요. 제 미래로요.
아따, 진정하시고 그럼 노별이 양의 미래로 가봅시다.
내가 아플 때 날 안아줄 친구, 내가 힘들 때 내 손 잡아줄 친구, 달콤 따스한 솜사탕처럼 위로가 되어주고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와 서로 안아주자고. 네가 내게 손 내밀어주고 네가 내 손을 잡아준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영원한 친구, 누구보다 소중한 친구. 기쁨 슬픔 함께한 순간부터
우린 영원한 친구.
그 순간부터 소중한 친구인 거죠. 따스한 햇살이 비추던 그날 우리는 약속하죠. 거인보다 든든히 서로를 지켜주자고. 네가 내게 손 내밀어주고 네가 내 손을 잡아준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영원한 친구, 누구보다 소중한 친구. 혹 우리가 싸우고 멀어진대도 서로 먼저 미안하다고 화해하자. 네가 내게 손 내밀어주고 네가 내 손을 잡아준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영원한 친구, 누구보다 소중한 친구.
아직 일어난 일이 아닌걸.
됐어. 마음에도 없는 말하지 마. 지금 모두들 내가 우습잖아.
에? 웃을 건 또 뭐요? 저건 바꿀 수 있는 미래 아니요?
정말 그럴까?
담담이 말이 맞아. 미래는 바꿀 수 있어. 나는 너랑 평생 친구할 거야.
친구라는 건 친하다 친오래구라는 뜻으로 가깝게 오래 지내는 것을 말하는데, 나랑 콩이는 너랑 유치원 때부터 가깝게 오래 지냈거든.
말을 얼굴만큼이나 예쁘게 한다면 다른 아이 없이 반짝이는 스타별 같을 거라.
뭐야, 다들 뭐 내가 좀 반짝이긴 하지. 동생 다시 보니 귀엽다. 역시 동생 마음에 들어.
오, 다들 친구가 된 거야? 멋진 일인걸?
기분이다. 내가 떡볶이 싼다. 유아 분식집 가자.
떡볶이는 또 뭐요? 스테이크 정도는 먹어줘야 된단께. 내가 쏠 테니 다들 따라오쇼.
네, 엄마? 아니에요. 잠시 머리 식히러. 성적표요? 네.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. 아빠가요? 죄송해요. 네. 엄마, 아빠, 내 얘기를 좀 들어요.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요. 1등이 아니면
난 사랑받지 못하나요? 2등인 나는 자랑스럽지 못하나요?
엄마 전화야?
네.
그런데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?
시간요정님, 공부를 잘하면 멋진 어른이 될 수 있는 건가요?
어머, 얘 또 뭐래니? 공부를 잘하면 멋진 어른 그런 답이 어딨어?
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말이 있잖아. 범인 성적이 나쁜가?
그냥 2등.
그럼 엄청 잘하는 거 아닌가?
매번 2등, 주말에 노력해도 2등, 공부를 쉼없이 해도 2등! 저는 그냥 2등이에요.
그럼 범이 넌 어떤 시간을 원하는데?
과거요. 과거를 시간을 되돌려서 만점 받고 1등 할 거예요.
그렇게 1등이 된다면 넌 정말 행복할까?
분명 지금보다 행복할 거예요. 시간을 되돌려주세요.
그래요. 다들 모범이의 과거로 가봅시다.
엄마, 아빠, 제가 1등을 했어요. 제가 만점을 받았다고요.
그래, 잘했네. 이제 우리 범이 좋아하는 1등 놓치지 말고. 여보, 전 이번 주에 재판이 있으니 몸에 학원 픽업 좀 부탁해요.
아빠, 제가 1등을 했어요. 제가 만점을 받았다고요.
그래, 아주 잘했다. 이제 우리 딸 같다. 여보, 나도 이번 주 진료가 많아. 당신이 시간 좀 내봐.
엄마, 아빠, 왜 다른 말씀은 없으세요? 제가 1등을 하는 게, 만점을 받는 게 그렇게 당연한 일인가요?
아, 마이크 하고 있어서
저는 1등이 중요하지 않아요. 저는 1등보다 만점보다 엄마 아빠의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요.
화장실 가고 싶어요.
사실 저는 공부를 좋아하지 않아요. 사실 저는 밖에서 뛰어놀고 싶어요. 점수가 높으면 가장 높은 삶을 살게 되나요? 1등이 되면 우리의 행복도 1등인가요? 수백 번 과거를 되돌려 몇 번이나 최고의 점수를 받는데도 난 알죠. 가장 멋진 사람은 아니야. 수천 번 과거를 되돌려 몇 번이나 최고의 칭찬을 듣는데도 난 알죠. 가장 멋진 사람은 아니야. 난 알아. 최고가 전부는 아니야. 엄마 아빤 제게 말해요. 넌 특별해. 엄마 아빠 보세요. 저 특별하지 않아요.
2등이라고 범인이가 부족한 애는 아니야. 점수와 등수는 단지 숫자에 불과해.
맞단께 난 언제나 꼴찌지만 그래도 행복하단께.
그건 자랑이 아니지 않아?
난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범이 네가 멋져.
맞아. 널 점수를 매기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범이 넌 손으로 셀 수 없는 멋진 매력 있는 점수를 가졌잖아.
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하실까요?
물론이지. 이걸 봐.
모범아, 자니? 여보, 요즘 애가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? 학원 좀 줄일까요?
요즘 모범이가 성적에 욕심이 많잖아. 모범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도록 해주자고.
어쩌면 오해가 있는 거 아닐까? 범이의 행복을 위해서는 엄마와 아빠의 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해.
오늘 부모님에게 솔직히 말해야 되겠어요. 어쩌면 제가 1등이 한다는 스트레스가 저 자신을 괴롭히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네요.
그럼 오늘 모두의 고민 해결된 건가?
시간요정님 덕분에 자신감을 얻었어요.
역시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은 많은 게 좋은 거요.
유명하지 않아도 소중한 친구는 늘 곁에서 만날 수 있어.
내 점수를 행복을 점수로 매길 순 없어. 내가 내 스스로를 사랑해야 돼요.
모두들 뜻깊은 시간이었나 보네. 그럼 언제든지 제가 다시 필요하면 절 찾아주세요. 전 여러분 곁에 있으니까요. 그럼 모두 안녕히!
고마워.
울자니.
시간을 과거로 되돌리기도 미래로 가기도 멈추기도 느리게도 빠르게 하기도 한다네.
여행은 떠난다 시간 여행.
그 속에서 우리의 행복을 찾아보자. 나와 함께라면 모두 가능해. 여기는 타임스토어 시간가게 없는 게 없다네. 너희가 필요한 시간들을 모두 만날 수 있지.